안녕하세요. 백스윙 연구소 연구소장 신영진 프로입니다. 오늘은 필드에서 우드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우드를 좀 더 편하게 칠 수 있게 백스윙 하는 요령을 알려 드릴게요. 우드를 잡으시고 필드에 나오시면 잔디도 올라와 있고 해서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낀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들은 보통 뒤로 돌려서 세게 치거나 아니면 공을 더 띄우려고 이렇게 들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지금 보시다시피 뒷땅을 굉장히 많이 치죠. 대부분들이 이렇게 많이 치세요. 그래서 우드를 빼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아이언으로만 치는 경우가 많은데 백스윙을 훨씬 더 똑바르게 드는 요령인데요. 이 샤프트, 이 각도를 잘 유념해 주시고 백스윙 올리실 때 이 샤프트 각도로 쭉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이것도 어렵다 생각하시면 샤프트를 이렇게 똑바로 드세요, 채를. 그 다음에 우양우, 그 다음에 바로 앞으로 숙여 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느끼실 때는 채가 굉장히 앞으로 숙여져 있을 텐데요. 이게 다른 밖에서 볼 때는 굉장히 똑바르게 올린 스윙이거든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올려서 앞으로 숙이고 그 다음에 치시고 이렇게 몇 번 연습하신 다음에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실제로 올려서 숙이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쳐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필드 나왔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올려치지 말고 샤프트 생각해서 똑바로 올리고 가파르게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여러분도 이렇게 똑바로 멀리 공을 치실 수 있습니다. 똑바로 앞으로 숙이고 절대 잊지 마세요. 인스타에서 백스윙 연구소를 꼭 차, 눌러서 찾아 들어오세요. 많은 영상이 있습니다.
공의 위치는 어느 정도 되면 좋아요?
일단 공의 위치는 중간에서 왼발 쪽으로 공을 놓, 놓게 되는데 굳이 그거를 너무 생각해서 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 여러분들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실 필요 없고, 아, 진짜 안 맞는다, 불안하다 싶으시면 가운데 에서 약간만 왼쪽, 반 바퀴 정도만 왼쪽에 놓고 채를 좀 짧게 잡으세요. 그러면 좀 더 부담 없이 우드를 칠 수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왼쪽에 놓으시면 더 달려들 수도 있고 뒷땅이 나도 더 뒷땅이 나니까 절대로 이렇게 꼭 놓지 않으셔도 돼요. 살짝만 왼쪽에 놓으시고 스윙. 아시죠?